자, 반가워요. 2학년 친구들. 수업을 오늘부터 한 2시간 정도만 조금 친구들이 수업을 하는 형태로 진행하기로 했죠. 그래도 좀 개념이 부족한 친구들이 미리 예습을 조금 해왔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함수의 연속 파트 짤막하게 한 2차시 정도만 개념 정리하고 수업에 친구들하고 함께 임하도록 합시다. 자, 오늘 공부할 단어는 함수의 연속이라는 단원인데, 들어가기 전에 이런 상황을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해요. 여러분들 몸무게는 몇 킬로 정도 나가요? 선생님이 지금 살이 조금 붙어서 75kg 정도 나왔는데, 선생님이 태어나고 나서 20kg이 되었던 순간이 있었을까요? 혹은 여러분들은 몸무게가 20kg이 되던 순간이 있었나요? 있었겠다, 그죠? 어제 음원 차트를 잠깐 봤는데, 101의 부메랑이 음원 차트 각 사이트에 다 1위를 하고 있던데, 101의 부메랑은 1.5위를 했던 순간이 있었을까요? 1등은 있었는데, 그리고 2등은 있었는데 1.5등? 잘 모르겠다, 그죠? 그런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자, 오늘 여러분들하고 공부할 이 함수의 연속이라는 그 연속이란 단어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연속적인 의미, 뭐 어떤 의미가 연속이고 이어져 있다라는 게 어떤 의미인지만 생각하면 가볍게 들어갈 수 있는 단원인 것 같아요. 자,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무엇을 연속이라고 하는지. 그래프를 네 가지를 그려놨어요. 좌표평면 위에 1번, 2번, 3번, 4번의 그래프를 그려놨는데, 여러분들이 봤을 때 함수의 그래프 중에서 어느 그래프가 연속적으로 그려졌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 정답은 뻔하다, 그죠? 몇 번일까? 그죠? 요 4번, 네 번째 것만 함수의 그래프가 연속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자, 굳이 수학을 얘기 안 해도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게, 첫 번째 그래프는 왜 연속적이지 못할까? 그쵸? 쭉 가다가 한 점이긴 하지만 구멍이 뚫려 있어서 여기 쑥 빠질 것 같아. 연속이 아닌 것 같아. 두 번째 그래프는 쭉 가다가 끊어졌어. 점프를 해야 되는 순간이 발생하기 때문에 연속이 아니야. 세 번째는, 그치, 구멍은 있긴 있는데 그 구멍이 온전한 데 메꿔져 있지 않고 엉뚱한 곳에 메꿔져 있어서 연속적이지 못한 것 같아. 자, 그럼 마지막 그래프는, 그렇지, 쭉 이어졌으니까 누가 봐도 그냥 온전한 길이고 누가 봐도 온전한 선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이 부분만 기억하면 오늘 함수의 연속이라는 정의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 자, 한번 확인해 보자. 무엇을 함수의 연속이다라고 하냐. 즉 함수 fx가 X equal a라는 점에서 연속이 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세 가지 조건이 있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확인을 해보자. 첫 번째는 일단 x equal a라는 점에서 구멍이 없어야 돼. 구멍이 있으면 곤란하다. 즉 fa라는 값이, 함수값이 잘 정의되어 있어야 된다. 함수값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 함수값이 있더라도 왼쪽과 오른쪽, 왼쪽과 오른쪽에서 다가오는 곳이 똑같은 곳으로 가지 않으면 길이 끊어진다라는 거지. 그지? 그게 뭐였니? 극한이었지. X equal a로 향하는 함수값의 극한이 이놈이 존재해야 된다. 그래야지 끊어지지 않는다. 그러면 세 번째 거 한번 볼까? 함수값도 있고 왼쪽과 오른쪽이 같은 곳으로 향해서 극한값이 있지만 구멍이 엉뚱한 곳에 있어. 다시 얘기하면 그 구멍이 여기 위쪽으로 쭉 올라가서 메꿔줬으면 좋겠다. 그죠? 이 그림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거야. 즉 세 번째 조건은 위에서 얘기했던 극한값과 그 극한이 향하는 곳이 함수값이랑 똑같아줘야지만 우리는 이거를 x equal a에서 연속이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라는 거야. 무슨 얘기가 됐어? 함수값 구멍이 있고 그리고 그 함수값으로 다가가는 극한이 같은 곳으로 가고 극한과 함수값이 같은 곳으로 일치해야지만 우리는 연속이다라고 할 거라는 거야. 자, 그럼 연속이 아니라고 하면 뭐라고 이름을 붙여줄까? 그렇지. 연속이 아니다. 불연속이다라고 얘기를 해주면 될 것 같아. 자, 이 정도의 개념이 함수의 연속의 모든 것이에요. 이걸 가지고 이제 문제로 조금씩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문제 1번으로 함수의 연속성 한번 조사를 해보도록 할게요. X equal 마이너스 1에서의 여러분들 학습지에서는 x equal 1로 돼 있는데 마이너스 1로 좀 수정을 좀 합시다. 자, 마이너스 1에서의 연속성을 조사하라고 했습니다. 세 가지라고 했죠. 구멍이 뚫리지 않아야 되고 이어져 있어야 돼. 그리고 이어진 부분이랑 그 구멍이 메꿔져 있어야 된다고 했죠. 자, 확인해 볼게요. 첫 번째, 주어진 함수 f의 마이너스 1에서의 함수값 조사합시다. 마이너스 1 넣으면 마이너스 5로 존재해. 일단 구멍은 딱 있어. 그 자리에 메꿔져 있어. 두 번째, x equal 마이너스 1에서의 극한값을 조사를 해보자. 양쪽이 이어졌는지. 즉 3x 빼기 2의 극한값 따져볼까? 그렇지. 마이너스 3 빼기 2가 돼서 마이너스 5가 극한값이야. 다시 얘기하면 마이너스 5라는 자리에 함수값을 가지고 있고 양쪽에서 향하는 방향이 둘 다 마이너스 5 쪽으로 오고 있다. 구멍도 메꿔져 있다. 즉 함수값과 극한값이 같다. 뭘까? 그렇죠. 이 부분은 연속이 돼줄 것 같아. 자, 충분히 받아들일 문제인 거고, 두 번째 gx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똑같이 함수값부터 체크를 합시다. g의 마이너스 1의 값을 구하고 싶은데, 자, x의 좌표가 값이 다름에 따라서 함수식이 달라졌어. 그럼 그래프가 다른 모양이 될 것 같아서 끊어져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은 들지만 확인해 봐야겠지. X에 마이너스 1 넣으면 함수값은 2야. 그지? 자, 그럼 두 번째 limit x가 마이너스 1로 다가갈 때 주어진 함수식 x 더하기 1분의 x세제곱 플러스 1의 극한을 조사하고 싶어. 왜 2가 아니고 이 식을 여기다 적는지 알겠니? 극한이라는 건 x equal 마이너스 1이 아닌 다른 값에서 마이너스 1로 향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함수식은 여기에다 적용을 해야지. 찾아가 보자. 마이너스 1 넣으면 분모 0, 분자 0. 뭘 했니? 0분의 0꼴은? 0분의 0과 같은 음꼴은 분모에 들어있는 식이 0이 되지 않도록 그 원흉을 없애기 위해서 적당하게 인수분해를 해주면 좋다라고 했지. 그죠? 인수분해 했더니 통째로 사라지고 남는 것은 이 녀석. 계산해볼까? 마이너스 1 넣어버리면 1 더하기 1 더하기 1은 3이다. 어때? 함수값과 극한값이 다르네. 다르니까 주어진 함수는 수렴한다. 아니지. 불연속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주면 되겠다. 자, 그래서 가로 2번은 우리가 불연속이다라고 판단을 해주면 될 것 같아. 이해됩니까? 두 번째 문제까지 이어가 보도록 하자. 자, 두 번째 문제 한번 볼게요. 위에 있는 1번 문제 풀었던 패턴 기억하면서 2번으로 들어갑시다. 함수 fx가 x equal 2를 기준으로 2일 때와 아닐 때 함수식이 다르네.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 함수가 x equal 2에서의 연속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 이번에 연속이다라는 걸 가르쳐 줬을지? 자, 그때 a값과 b값을 물었어. 확인해 볼게요. 연속이다라는 거를 알고 있으면 x equal 2에서 연속이다라는 걸 알고 있으면 우리가 확인하고 점검할 수 있는 것은 몇 개 없지. 첫 번째, f 2의 값이 특정한 값이 있다라는 거야. 그리고 x equal 2로 향하는 극한값이 또 있다라는 얘기네. 그래서 끊어지지 않겠다라는 거지. 그지? 연결이 돼 있고 가운데 구멍이 안 뚫려 있기 위해서는 함수값과 극한값이 서로 또 같아져야 돼. 이 부분을 가지고 AB 값을 찾아달라는 얘기네. 자, 그거 확인해보자. F2 얼마니? B가 되고 x equal 2에서의 극한 limit x가 2로 갈 때 이걸 들고 와야겠지? X 빼기 2분의 x세제곱 빼기 a. 이 등식을 만족한 ab 값을 찾아달라는 거야. 자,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연습이 충분히 돼 있어. X가 2로 가면 분모 0으로 가네. 분자 뭔지 모르지만 이게 전체가 수렴한대. 그럼 무슨 얘기를 할 수 있니? limit x가 2로 갈 때 분자 x세제곱 빼기 a의 값은 얼마가 되라? 그렇지, 0이 돼 줘라. 그러면 a의 값은 8이네. 그죠? 자, a 자리에 8을 넣어버리면 함수식이 분명해지니까 극한값 b를 찾기가 수월할 것 같아. 계산해볼게. limit x가 2로 갈 때 x 빼기 2분의 분자에 해당되는 x세제곱 빼기 8을 보면 당연히 분자는 인수분해가 될 거야. 분모 분자가 둘 다 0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야. 그럼 분모 x 빼기 2 두고 분자 인수분해 안 피자. X 빼기 2 x제곱 더하기 2x 플러스 4가 된다. 예상대로 분모가 0이 되는 원형은 사라지고 남는 자리에 x가 2로 향하면 4 더하기 4 더하기 4가 돼서 이 값이 얼마다? 12가 된다. 누구의 값이 10이다? B의 값이 12가 되겠네. 정답은 A의 값은 8, B의 값은 12가 돼주겠지. 자, 여기까지가 함수의 극한에 대한, 함수의 연속에 대한 정의와 활용법이에요. 우리 교과서에 보면 구간이라는 용어를 이용해서 열린 구간, 닫힌 구간, 반열린 구간, 반닫힌 구간을 이용해서 주어진 구간 안에서 연속인 함수가 그 구간 안에선 연속이다라는 정의를 언급하고 있어요. 지금은 같이 안 다루지만 교과서 참고해서 그 부분 같이 체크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상입니다.